전도서 칠 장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 육 장에 이제, 아, 우리가 제가 제목을 허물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은 계속 이제 같이 이어지는 이야기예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 것이냐, 이제 그 뭐 허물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이제 뭐 이런 이야기인데, 오늘은 조금 어제는 짧았는데 오늘 이 장은 좀 깁니다. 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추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니라.
음. 어. 자, 여기, 예, 여기서 이제 좋은 이름, 좋은 이름, 이제 이름이 여기 번역에서는, 다른 번역에서는 뭐, 어, 명예가, 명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원문을 이렇게 봐도 이제 사실 해석하기가, 번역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산, 예.
예. 이름이 왜, 왜 죽는 날이 출생하는 자보다 날보다 나을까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얼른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니 역설적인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사실은요, 사람들이 살아 살면서 태어났잖아요.
네.
우리는 태어났기 때문에 뭘 바라느냐 하니까,
음. 더 나아, 더 잘 되는 것만 계속 추구해 가잖아요.
예,
욕심으로.
아니 근데 결국은 뭐냐면 내가 그 하는 모든 일이 뭐냐면 내가 잘 죽기를 원하는 거죠.
예.
잘 죽, 잘 죽, 잘 죽기를 원하는 거죠.
아유, 잘 죽기를. 맞아요.
예, 그게 이제 글쎄, 어, 뭐 우리 연세든 어르신들은 이제 죽는 날을 기다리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편안하게 안 아프고 <laughs> 자식들한테 누 안 끼치고, 요건 마찬가지죠.
음.
어, 잔, 잔치집보다 뭐랬어요? 왜 이야기가 뭐예요? 왜, 왜 그렇다고? 어, 모든 사람의 끝이?
끝이, 끝이 다 그렇게 된다니까.
아, 예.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자, 이제 그러면서 또 뭐라 했어요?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자, 슬픔이, 예, 근심보다 낫다.
예. 음.
아, 그리고 또, 예, 웃음보다.
웃음보다 낫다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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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자, 그러면서 막 그냥 쾌락을 즐기고 막 이러려고 하는 거예요. 예.
지혜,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우리가 이제 요즘 이게, 이게요, 책망 듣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애들 제대로 꾸짖으면 어떡해요? 저 엄마, 엄마 데려와가지고 학대했다고 그냥 <laughs> 축구 선수도 그냥, 아, 손흥민 아버지도 그냥, 아, 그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야, 그 사람들 진짜.
아이고,
<laughs> 예, 아, 그런 거죠.
계획적으로 했나? 참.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친구 하나는요, 아주 성실한 이제 교사인데 중학생인데, 아, 한번 애들한테 한번 야단치 가지고요, 피소돼 가지고 학교 그만둬 버렸어요.
음.
예.
자, 그래서 또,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아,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자, 가시나무 타는 거, 이런 거, 이런 소리 좋아합니다. 이게 불꽃놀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죠? <laughs> 예, 예.
탐욕이 지혜자를 어, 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음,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아야, 이게 그 봤죠? 어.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음.
옛날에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자, 에, 에, 어제가 좋다, 좋았다. 그러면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에, 에, 너가 그렇게 어제가 좋았다, 옛날에 좋았지 하면 네 지혜 없는 거 펴낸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어, 어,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어. 자, 지혜, 지혜, 지혜의 그늘 아래 있는 자는 돈의 그늘 아래 있는데, 돈의 그늘 아래 있는 사람은 지혜의 그늘 아래 있어요?
그건 아니죠.
예.
아닌 것 같은데.
또 지혜로 돈을, 돈을 만들 수 있죠.
예.
그럼 돈으로 지혜를 만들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돈으로 지혜를 못 만들죠.
아, 뭐 어떻게 배우면 되겠지만 그렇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자, 우리가 보기에는 제가 굽은 거, 뭐, 제가 하는데 하나님 보는 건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어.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자, 이거요. 장래일을 헤아리지 못하는 게 지혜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뭐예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laughs> 만들었다. 그 내가 내일 어떻게 될 건지 점쳐봐야 필요 없습니다. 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느니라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죄자도 되지 말며 되지 말라.
어. 어. 예. 어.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음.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 하느냐.
예. 예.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예. 어. 음. 자, 요게, 요, 요 이야기가 앞에, 앞에 삼 절을 다 간추린 이야기죠.
네.
그래서 양쪽을 다 잡아라.
음. 음.
그리고 한쪽에 치우치지 말라. 제가 이 장에, 이 장에 이제 뭐라, 이 장에요. 이 장에, 이 장의 제목을 뭐라고 해놨느냐면은 중심을 잡는 것이 지혜니라. 이 이 장에 또 계속 나오는데 지금 오늘 육, 육 장에도 이제, 아, 칠 장, 칠, 칠 장에도 이제 계속 우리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장이요.
자, 십구 절요.
지혜가 지혜라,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야, 그죠. 이 성에 이게 멍청한 사람이 있으면 성이 망하는데요. 똑똑한 사람 한 사람 있으면 <laughs> 예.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음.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자, 이 왜, 왜 지금 이 이야기를 했는데 왜 지금 이 이야기를, 이 십구 절하고 이십 절이 어떤 관계가 있어요?
그리하면
어. 성의, 성의 권력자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선을 행하고 죄를 전혀 범하지 않은 의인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음. 또 뭐래서도 이십이 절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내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음, 이거 지금 누구한테 하는 게 주인한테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예, 네 주, 뭐야, 사람들이 하는 말도 종이, 종이 너를 저주하더라도 그건 못 들은 채 해라. 그 따라가 가지고 니 왜 저주했냐 이래 말하지 말라는 거죠. 네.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자, 이게, 이게 뭘, 뭐를 이야기하냐면은 이 주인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네가 주인이고 성의 대장이지만 권력자지만 니도 지혜가 없을 수도 있다. 뭐 그런 말 같아요. 어, 그리고, 예, 그리고 선을 행하고 죄를 이제 전혀 범하지 않은, 여기 조, 종도 저주하잖아, 주인을요.
예.
어, 그렇다고 해서 <laughs> 그래서 예, 뭐 그런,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같이 하지 말라.
이게 이제, 자, 이게 뭐 붙이기가 어렵네요. 네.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 말 어디 다른 데서 또 나왔죠? 네, 네.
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아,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짓이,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아. 자, 여기 이제, 아, 이게 제가 얼마나 악한 게 있는지를 이야기하는데요. 네, 예.
네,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자, 이게 여기 주어가요, 여인입니다.
네.
예, 여, 여인, 여, 여인의 마음이 그런, 그런 여인, 그래서요.
음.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자, 이게 이제, 아, 여인에게 붙잡히지 마라라고 하면서 계속 여자를 이야기하는데, 이 여자는 뭐겠어? 자, 이십칠 절요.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자, 이제 여자 이야기를 합니다. 음.
네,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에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자, 이게 이, 이 여인이 아마 음녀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그러네요.
어, 이 여인은, 어, 음, 음녀가 아닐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을 뭐야 뭐 억이나 모아봐야 그 중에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도 하나님을 아는 자 중에 천 사람 중에 영 점 영 점 일 퍼센트죠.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아니고 영 점 일 퍼센트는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뭐예요 지금 오늘 결론적으로요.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깨를, 깨들을 낸 것이니라.
아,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오늘 뭐 전적으로 깨달을 내 가지고 예, 사람들이 여기 오늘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뭐 그 이 성경의 이야기가 다 좌로나 우로나 안 지우, 지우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냥 그러면 중도에 있어야 되는 건가요?
중도에, 중도에 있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겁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중심 잡기도 어렵고요.
예.
예, 중심 잡기 어렵고, 이쪽 저쪽에서 당기면요, 힘이 없으면요, 딸려, 딸려가죠.
음, 빨리 가죠.
그래서, 에, 우리가 중도를 유지하는 게 굉장한 그 지혜입니다. <laughs> 지혜인데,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집에서도요, 그, 누, 뭐예요, 지금, 누구의 며느리하고, 어, 그 시어머니가 싸우면은요, 뭐 남편은 누구 편 듭니까?
중도에 있어야 됩니다.
그 힘없는 사람은요, 어디에 딸려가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이. 예, 예, 시끄럽죠.
아, 이게 시끄럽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아, 이제 잠언 같은 전도서를 <laughs> 우리가 이제 읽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아, 또 뭐랬어요? 예, 이게, 아, 중심, 중심, 이 장에 나오는 중심을 잡는 것이 이제 지혜다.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아, 있습니다.